What do you do? 아, 요즘 똥배가 굉장히 재수가 없거든요. 근데 이놈이 마치 오늘 세차를 한답니다. 그래서 제가 직접 오늘 새똥을 제조해서 형배를, 형배 차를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꼬야끼요. <laughs> 새똥 만들라고 직접 재료도 준비했습니다. 오늘의 주 메뉴인 요플레를 까는 순간 신나버린 돼지새끼 꿀꿀. Wow, Jesus, damn. 뇨. 요플레 깍을 구겨서 넣으면 잘 들어간다는 사실. 후루루 짭짭 후루루 짭짭 맛 좋은 요플레, 그걸 또 다 처먹는 돼지새끼 라고 말하는 순간 짜스 뇨. Wow, damn. 색감과 향을 더해줄 된장도 쏙 콕콕콕콕. 새똥을 보시면 꼭 이런 거무스름한 덩어리가 있는 거 다들 아시죠? 많이 넣어줍니다. 듬뿍 넣어줍니다. Shake it, 어 shake it, shake it, shake it. 어, 어 이런 holy shit 라고 말하는 순간 짜스! 皆さんありがとうこんにちはなんだよすみません. 어. <laughs> 그럴싸하지 않습니까? 잭!
Nice.
이거야, 이거야, 이거야! 하, 이 새끼가 차를 어디다 댈지 몰라갖고 미리 카메라를 설치 못했거든요. 내가 동전 바꾸러 갈 때 그때가 타이밍입니다. 어? 저 같은데? 저 같은데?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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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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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졌다 새끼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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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Run.
뒤졌다 너 개새끼.
음, 맛있다.
어! 어!
아, 진짜. 아. 아! 아, 진짜.
우야호.
Three, two, one, zero.
어.
우야호.
Nice.
우야호. 음, 맛있다. 음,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 음, 맛있다.
형배야 이빨 보이게 웃어줘. 똥배야 이빨 보이게 웃어줘. <laughs> 롤, 롤린 한번 쳐줘. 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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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.